오늘은 이월 이십육일, 지금 시각은 아침 일곱 시 이십 분입니다. 부산에는 오랜만에 하늘이 맑고, 어, 솟아오른 태양을 볼 수 있습니다. 아마 열흘이 넘었을 것 같습니다. 그동안 계속 흐리고 비가 내려서 태양을 볼 수 없었습니다. 솟아오르는 태양 보고 힘 받으십시오. 아, 아마 배가 항해를 떠날 때 폭풍우를 겁내고 두려워했다면 지금까지도 아마 대양을 횡단하는, 어, 그런 것은 없었을지도 모릅니다. 콜럼버스가 대양을 횡단하고, 어, 신대륙을 발견하고 한 것은, 아, 태풍도 이길 수 있다는 신념을 가졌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이죠. 아, 요즘 우리 젊은이들이 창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안타깝게도 창업해서 성공률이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. 그건, 어, 창업할 때 그 신념이 부족했기 때문입니다. 창업을 할 때는 시장 조사를 철저히 하고 내 적성도 감안하고 그렇게 해서 이거다 싶어서 창업을 하면, 아, 그야말로 목숨을 걸고, 어, 돌진을 하십시오. 용기 있게 추진하면, 어, 성공합니다. 아, 뭐 창업하고 실패하면 어쩌나 하고 그 도망갈 길을 찾아보고 있으면 절대 성공할 수 없습니다. 이게 나에게 전부 다 생각하고, 어, 그야말로, 어, 올인을 하십시오. 그러면 틀림없이 성공할 것입니다. 아, 콜롬버스가 대륙을, 어, 대양을 횡단할 때 그 위험을 극복한 것처럼 우리가 창업을 할 때도 그런, 어, 각오를 가지고 그렇게 창업해서, 어, 꾸준히 열심히 그야말로 목숨을 걸고 노력하십시오. 그러면 반드시 성공할 것입니다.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고 웃으면서 기도하며 서로 돕고 행복하십시오.